어떤 분이 이재명 대통령 엔드게임 재료 가치가 있습니까 할 때, 어, 이, 이 에너지보다 더 큰 에너지가 트럼프 대통령의 유엔 연설 에너지예요. 그래서 저 엔드, 이재명 대통령의 엔드는 어, 묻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우리는 그 뭐 삼천오백억 투자에 대한 합의가 어떻게 되나, 이거 어떻게 해결되나, 이 문제가 더 극 우선순위입니다. 그리고 미국은 깡패주의의 우선주의, 그 다음 유엔 유명무실, 이민, 기후, 전쟁 종식으로 우크라이나 전략을 바꿨죠. 뭐 여기에 연결고리에 간단히 해서 이제 우리는 어 알라스카 관련된 자원개발, 그 다음에 어 우크라이나 시각 바뀐 거는 방산 전쟁 관련주 플러스 에스와이스틸텍, 대동, 대동기어 같이 two track으로 봅니다. 그래서 매수 전략 오늘 벌써 에스와이스텍은 올라오고 있어요. 그리고 한미 글로벌, 원전, 드론, 그 다음에 사우디 쪽 에너지, 이것도 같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언제까지 시월 말에 한국과 대만이 미국의 그 보호구역의 라인에 어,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, 이게 가장 결정적인 부분입니다. 이게 무제한 통화스왑을 주나 안 주나, 환율이 어떻게 되나, 이런 것들이 이 부분을 결정해요. 이거 시월 말에 결정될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환율의 급변동성이 가장 위험한 리스크다라고 봅니다. 그리고 대항고래 관련돼 갖고는 외국 기업들이 입찰한다고 그러죠. 이거는 간단히 예를 들어서 어, 포스코그룹, 한미글로벌, 그 다음에 자원, 이게 이제 넥스텔, 하이스틸, 그 다음에 또 우크라이나 재건에서는 대동, 대동기어하고 에스와이스틸텍. 그래서 알라스카 자원개발 관련주에 집중합니다. 이 동양철관은 단기간에 증자해갖고 급락했 다음에 대반등 주는 거고, 이 하이스틸은 사천 원대 사서 육천 원대만 오면 파는 그냥 박스 매매. 그리고 여기서는 우리는 한선 엔지니어링하고 디케이락, 화성밸브, 그 다음에 이제 한선 엔지니어링, 그리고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, 포스코 포스코그룹, 한국가스공사가 오만 원, 이 속도가 언제 내나 요거를 가장 중요하게 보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집중은 포스코그룹과 한국가스공사, 그리고 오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반 때리라고 그랬습니다. 우리가 사십구만 원 산 거 반은 오십이만 원, 삼만 원 때리고 오십오만 원 다 때려요. 반은 짧게 하고 반은 길게 합니다. 이거는 마치 에이치엠엠 이만 사천 원, 이만 오천 원대 때리는 거와 비슷해요. 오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반 때리신 분은 이만 천 원대 에이치엠엠이나 루미르 둘 중에 하나로 이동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네이버 이십일만 원, 이십이만 원. 제가 이십팔만 원대는 하지 말라고 그랬죠. B 패턴, A 패턴은 십팔만 원이었고 B 패턴 때 사서 오늘 때립니다. 이거 마치 십육만 원대 셀트리온 사갖고 십팔만 원대 때리라는 전략과 마찬가지입니다. 눈에 보일 때 때리세요. 그리고 요거 때린 거는, 네이버 때린 거는 뭐로 간다? 에이치엠엠이나 그 다음에 루미르, 한선 엔지니어링, 이러한 로봇주나 그 다음에 조선기자재, 조선주나 피팅업체에서는 한선 엔지니어링하고 에센시스, 우리가 에센시스 찍어드렸어요. 에센시스. 에센시스는 여러분들 어느 가격대 오면 대응한다고 그랬죠? 에센시스는 오만 오천 원. 오만 원 아래에서는 무대응입니다. 오늘 천 원 정도 오르는데 그냥 오만 원 아래에서는 그냥 무대응이고 오만 원과 오만 오천 원의 대량 거래 터질 때 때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갖다 예를 들어서 미국과의 그 줄다리기 싸움이 끝나야죠. 무제한 통화 스왑이 통과되거나 아니면, 아니면 마스가 노이즈가 해결되거나. 그래서 시월 말 에이펙까지 포스코그룹 일 순위, 그 다음에 포스코그룹 일 순위, 그리고 풍산은 십사만 원만 오면 때리세요. 풍산은. 그리고 수익금은 이구산업 가시고요. 그리고 지금 현재 가장 가격대로 매력 있는 거는 한국가스공사하고 에이치엠엠입니다. 요쪽을 먼저 네이버 판 거나 또 목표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판 거는 한국가스공사나 에이치엠엠으로 이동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오늘 강관업체들이 막 움직입니다. 그런데 하이스틸은 사천 원, 사천오백 원 매수해서 오천오백 원, 육천 원 매도입니다. 요 박스 상단 하단 오는데 몇 개월 걸리나 보세요. 그리고 자원개발에서는 큐로홀딩스라고 하는 잡주입니다. 이거 사파 종목이에요.
이런 거는 어 뭐 천만 원 안에서 할 사람 하는데 저는 안 합니다. 우리는, 우리는 안전빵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, 한국가스공사, 그 다음에 이거 갈 때 이제 유가 올라가면 서울가스, 이런 종목들 전략을 집중하고요. 그 다음에 강관업체 갈 때 밸브업체가 같이 가는지 같이 보시고요. 어, 여기서는 뭐 피팅 업체에서는 우리는 한선 엔지니어링 찍어드렸습니다. 한선 엔지니어링. 요번에는 만 사천 원과 만 오천 원 오면 그때 치고받고 할 겁니다. 그리고 화성 밸브는 만 이천 원, 디케이락 요것도 만 이천 원 가격대 오면 전광판 켜서 대응을 해보죠. 그래서 어, 당분간 시월 말까지, 시월 말까지 어, 알라스카 자원개발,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주, 그 다음에 북극항로 관련주, 이렇게 뭔가 중심이 이동됐다라고 체크를 합니다. 그리고 로봇주 에너지는 오늘 로봇주가 움직여요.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래가면, 근데 요건 십 퍼센트만 나와도 때립니다. 삼십오만 원을 상단 떨어진 거에 반. 크게 안 봐요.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는 칠만 원만 넘어가면 때려라. 그 다음에 또 에브리봇은 만 구천 원, 이만 원에 다 때려라. 이렇게 짧게 짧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를 우주항공 스페이스X로 이동을 해드리고 있고요. 여기에서 어, 엔젤 로보틱스도 단기적으로 다 팔아드렸어요. 이만 백이십이 선, 이만 이천 원과 이만 삼천 원 사이에 오면 또 해요. 그리고 이쪽에서 아직까지 못 간 게 아진에스텍 있고, 아진에스텍 있고, 못 간 것들 대동기어나 대동은 역발상 전략으로 사드렸고, 요거는 대동기어는 이만 원대 돌파하면 대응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당분간 하단, 상단, 박스 매매나 게릴라 정책 관련된 걸로 조절을 해보죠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서학 투자자들은 제가 우라늄, 뉴스케일, 그 다음에 플러그파워 할 거 없이 일단 매도 전략을 세워드렸어요. 그래서 파도타기 전략으로 플러그는 이 달러와 이 달러 이십 센트 오면, 뉴스케일은 일 달러, 그 삼십오 불과 그 아래 오면 판 것 재매수하는 그런 전략. 페러제로 테크놀로지는 일 점 사와 일 점 오 사이 오면 가격대 매수하고, 테슬라는 일단 백 퍼센트 매도 전략 세워드렸습니다. 그래서 미국 서학 투자자도 지금은, 어, 상단 목표 온 거 때리고, 그 다음에 하단 왔을 때나 사는 시월 말까지 실적 변동성과 그 다음에 종목이 압축됩니다. 그리고 단기간에 너무 올랐던 원전, 그 다음에 에이아이 관련주, 그리고 양자 컴퓨팅, 우라늄 에너지 이런 것들은 현금화 시키는데 집중을 해드립니다.